매일 아침 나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오트밀을 선택합니다. 그저 빠르고 간편해서 건강을 위한 작은 습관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간단한 선택이 내 몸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간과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적이 될 수 있다는 것, 믿기지 않겠지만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일어날 일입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도 없었어요. 단순히 아침에 먹는 편리한 식사로 생각했고 당연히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먹던 오트밀 속 당분이 혈당을 급격하게 끌어올리기 시작하면서 작은 변화들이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혈당이 하루 한 번 정도 급증하는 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이 작은 습관이 일상적으로 반복되면서 혈관 내벽에 미세한 손상을 쌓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혈당이 급증하면 혈관 내부의 내피세포에 부담이 가해지고 이로 인해 작은 염증과 손상들이 반복적으로 생기면서 혈관벽이 점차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게 되는 것이었어요. 이 과정을 정확히 측정하는 것은 어렵지만 연구에 따르면 혈당이 140 이상으로 올라가면 혈관 내벽에 심각한 손상이 쌓이기 시작하며 지속될 경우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탄력을 잃게 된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노인 환자가 갑자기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환자는 평소 건강히 보였지만 어느 날 오전 일찍 일어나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졌던 것이었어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장에 치명적인 부정맥이 발견됐고 과거 혈관 상태는 이미 매우 나쁜 상태였어요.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 단순히 아침에 먹었던 인스턴트 오트밀이 당신과 나의 건강을 서서히 파괴하는 잠재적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 환자의 사례는 단지 시작에 지나지 않아서 더 많은 사람들도 같은 문제를 겪으며 갑작스런 심장마비의 위험에 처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평소보다 조금이라도 혈당이 높아지고 혈관이 손상되면 결국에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심장마비나 뇌졸중이 찾아올 수 있으며 그 충격은 보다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재앙적인 위험의 핵심은 바로 가공된 인스턴트 오트밀 한 그릇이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하루 일과를 시작하며 마지못해 먹거나 습관처럼 먹는 이 간편한 식사가 바로 생명줄인 듯 보였지만 사실은 혈관의 치명적인 폭탄이었던 것이지요.
내 병원에서 진단된 수많은 사망 사례들을 분석하면 거의 절반 이상이 이 한 끼 식사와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혈당 급증과 염증, 혈관 손상, 그리고 최종적으로 치명적인 심장마비 또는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였습니다. 이 위험은 수십 년 동안 무심코 반복되었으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점점 더 많은 생명을 앗아갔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 저는 희망의 빛도 발견했어요. 바로 이 모든 악순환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깨뜨릴 수 있습니다. 직접 조리하는 자연산 오트밀을 매일 아침 10분 일찍 시작해서 끓는 물 300ml에 넣고 최소 15분 동안 천천히 익히는 것. 그리고 베리와 견과류를 자연스럽게 첨가하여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것. 이 한 가지 실천만으로 흡수 과정에서 당분이 천천히 올라가게 만들어 혈관 손상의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연산 오트밀은 가공 과정이 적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이 140 이상으로 치솟는 일이 거의 없게 만들어서 혈관에 충격이 가지 않도록 돕는 명확한 해결책입니다. 이르기 전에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이 작은 변화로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그 사건이 있고 난 후 저는 의료 현장에서 눈앞에 펼쳐지는 끔찍한 현실의 충격을 금치 못했어요. 일상적인 노인 환자들이 별다른 이상 징후도 없이 살아가던 모습이 갑자기 참혹한 상황으로 돌변하는 것을 목격하면서 이 모든 것이 단순한 노화와 무관하다는 사실에 무서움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것이죠. 검사를 통해 확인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관 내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으며 혈전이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게 서서히 진행되는 치명적인 죽음의 길이었어요. 작은 혈관부터 시작해서 차츰 커다란 혈관까지 서서히 막히는 이 과정은 마치 보이지 않는 적이 사람 몸속에서 살그머니 잠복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저하됨으로써 노인들은 수많은 건강 위기에 직면하게 되는데 특히 시간이 지날수록 혈압은 높아지고 뇌와 심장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돌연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라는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되죠. 중요한 점은 이 병리 현상이 자연스럽게 그리고 빠른 속도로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한 번의 혈관 검사를 통해 혈관 내벽 두께가 0.2mm 증가하는 것도 수치상으로 상당한 위험 신호임을 알 수 있는데, 매일 먹는 습관, 특히 당분과 염분이 많은 가공식품이 이 과정을 가속화시킨다는 점이 매우 충격적입니다. 이처럼 혈관의 급격한 변화를 무시하고 그냥 지나친 결과 며칠 또는 몇 주 만에 긴급 수술대에 오른 환자가 늘어나고 있었고, 병원 교차 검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모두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었어요. 한눈에 봐도 별다른 이상이 없던 환자들, 그래도 혈관 내부에는 이미 치명적인 막힘과 염증이 숨어 있어 결국 돌연한 치명적 사고를 야기하는 것이었어요. 이 패턴을 분석하면서 끔찍한 공통점을 발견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그것은 바로 환자들이 매일같이 섭취하는 인스턴트 오트밀이었습니다. 이 간편한 아침 식사가 혈당을 급격히 폭발시키는 주범임을 의심하지 못했어요. 하루 15분씩 시간을 내어 80도에서 끓인 물 300ml를 부어 자연산 오트밀을 넣고 15분 동안 저온에서 천천히 익히며 위에 블루베리와 호두를 자연스럽게 넣어주는 것. 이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조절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가공되지 않은 오트밀이 혈당 급증을 방지하는 핵심인데, 혈당을 140 이상으로 치솟게 하는 일을 막는 것이 혈관 손상과 치명적 질병의 예방이라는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수십 년 동안 반복되는 악순환을 끊어줄 희망의 실마리임을 알게 되었어요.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온도로 정확히 15분 동안 천천히 익힌 자연산 오트밀과 신선한 과일을 함께 먹기 시작하는 것. 이 단순한 변화가 여러분을 심장마비와 뇌졸중, 그리고 치명적인 혈관 막힘에서 구해낼 수 있음을 누구보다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는 충격적인 사실에 눈앞이 새하얗게 변하는 경험을 했어요. 많은 노인 환자들이 별다른 증상이나 이상 징후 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다가 갑자기 생명을 잃는 모습을 목격하면서 이 모든 참사가 단순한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만은 아니라는 분명한 위협임을 깨달았어요. 내가 발견한 가장 끔찍한 것은 바로 이 악순환의 핵심 원인인 습관이 혈관에 대단히 치명적인 손상을 초래한다는 사실이었어요. 혈관 내벽이 점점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는 상태가 빨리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이었죠. 혈액 속 당분 농도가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 140을 넘어서면 혈관 건강은 가속도로 무너지고 결국 어디서든 치명적인 혈전과 염증이 쌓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명확히 찾기 위해 여러 환자들의 혈관 검사를 반복했어요.
놀랍게도 혈관 내부는 거의 수개월 만에 0.2mm 이상씩 두꺼워지고 있으며 이 작은 변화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치명적 장애물로 변하는 것을 목격했어요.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혈류는 점점 느려지고 산소 공급은 부족해지고 결국에는 갑작스럽게 심장마비의 위험이 높아지고 뇌의 혈액 공급이 끊기면서 치명적인 뇌졸중이 일어나는 것이죠. 특히 당분과 염분이 많은 가공식품이 이 과정을 부추긴다는 점이 충격적이었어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온도에서 자연산 오트밀을 천천히 조리하는 것, 즉 끓는 물 300ml를 준비해 80도로 맞추고 15분 동안 낮은 불로 서서히 끓이는 것, 그리고 위에 블루베리와 호두를 자연스럽게 첨가하는 것. 이 짧은 시간 동안의 정성 어린 준비가 혈당 폭등을 막아주며 혈당이 140을 넘지 않게 조절하는 가장 명확하고 과학적인 실천법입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혈류 내 세포에 미치는 충격이 현저히 낮아지고 혈관 내 염증과 혈전 형성을 막아 치명적인 건강 위기를 예방할 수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수년 혹은 수십 년에 걸친 위험을 차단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 될 것임을 믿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확히 15분 동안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자연산 오트밀과 신선한 과일, 견과류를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 이 간단한 행동 하나만으로 우리가 평생 걸친 혈관 파괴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은 그 어떤 의학적 치료보다 강력하고 확실한 예방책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바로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치명적 질병과 죽음의 위험에서 지켜줄 유일한 길임을 끝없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